좋아하는 K리그 선수 있으세요?
네. 네, 이준서요.
좋아하는 이유 있을까요?
잘해서요.
혹시 선수에게 응원의 한마디 하신다면?
잘해주셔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좋아하는 K리그 선수 있으세요?
저는 제주의 정운 선수 좋아합니다.
좋아하는 이유 있을까요?
정운 선수는 제주의 레전드고요. 항상 매경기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예, 선수에게 응원의 한마디 해주신다면?
정운 선수 빨리 나와서 그라운드에서 뵙기 바랍니다. 열심히 열심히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네.
좋아하는 K리그 선수 있으세요?
저 이진현이요.
저 배준호 선수 좋아합니다.
좋아하는 이유 있을까요?
왼발이 멋있어서 최고잖아요.
제일 빠른 스프린트를 가졌다 생각하기 때문에 좋아합니다.
혹시 선수에게 응원의 한마디 하신다면?
오늘도 왼발 감아차기로 한 골 싹 넣어주기를 또.
오늘 멋진 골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하는 K리그 선수 있을까요?
저는 우리 제주의 구자철 선수를 좋아합니다.
혹시 좋아하는 이유 있을까요?
일단 제주에서 데뷔를 한 선수고 제주에서 이렇게 뛰어난 활약 끝에 이제 독일 분데스리가로 진출을 해서 월드컵도 두 번 출전해서 우리나라 대표팀 주장을 맡았잖아요. 정말 우리 제주와 의리를 지키고 제주로 다시 돌아온 점이 너무 좋아서 구자철 선수를 가장 좋아합니다.
혹시 구자철 선수에게 응원의 한마디 하신다면?
자철이 형, 오늘 저 응원하러 왔어요. 승리하지 못하더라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하는 K리그 선수 있으세요?
저 대전 시티즌의 배준호 선수 좋아합니다.
좋아하는 이유 있을까요?
그때 언제 경기였더라? 포항 경기 때 보고, 아, 포항이 아니라 울산 경기 때 보고서 너무 잘해가지고 그때부터 반했습니다.
혹시 선수에게 응원의 한마디 해주신다면?
아직 시즌 첫 골 못 넣고 있는데 한 골 빠르게 넣어가지고 이제 시즌 막 10골, 20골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아하는 K리그 선수 있을까요?
안현범 선수.
좋아하는 이유 있을까요?
제주에서 가장 오래 뛰었기도 하고 투지 이런 게 열정적인 게 너무 좋아가지고 팬하게 됐습니다.
혹시 선수에게 응원의 한마디 하신다면?
이제 하던 대로 하고 다치지 말고 열심히 꾸준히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제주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좋아하는 K리그 선수 있으세요?
주세종 선수.
좋아하는 이유 있을까요?
대전으로 임대 이적 했을 때도 이제 이 구단에 반해가지고 완전 이적도 하셨고 그런 거 보면 이제 참 좋은 선수인 것 같습니다.
혹시 선수에게 응원의 한마디 하신다면?
오늘 경기 승리해서 올해 상위 스플릿으로 안전하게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대전 화이팅!
감사합니다. 좋아하는 K리그 선수 있으세요?
저는 제주유나이티드의 안현범 선수를 가장 좋아합니다.
저는 이승우 선수 좋아해요.
좋아하는 이유 있을까요?
그냥 윙에서 활발한 플레이가 마음에 들고 폭발적인 스피드가 제 강점인 것 같습니다.
저는 유럽에서 실패했는데 다시 도전하는 모습이 좀 근성 있고 멋있어서 좋아합니다.
혹시 선수에게 응원의 한마디 해주신다면?
안현범 선수 오늘 꼭 골을 넣어서 주장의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주 경기니까 구자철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좋아하는 K리그 선수 있으세요?
저 티아고요.
좋아하는 이유 있을까요?
살짝 공격 패턴도 그렇고 다 뚫고 지나가서.
선수에게 응원의 한마디 하신다면?
대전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좋아하는 K리그 선수 있으세요?
안현범 선수죠.
좋아하는 이유 있을까요?
제주에서 가장 오래 뛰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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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제주도 사람인데 유일한 프로팀이잖아요. 그래서 좋아합니다. 계속, 계속 오래 뛰었고.
혹 선수에게 응원의 한마디 하신다면?
네, 안현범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예.
좋아하는 K리그 선수 있으세요?
저 대전 하나시티즌의 김민덕 선수 좋아합니다.
좋아하는 이유 있을까요?
저도 옛날에 축구했을 때 센터백 뛰어서 근데 김민덕 선수 플레이 좋아해서 팬 됐습니다.
선수에게 응원의 한마디 하신다면?
올해 꼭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진출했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